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요한계시록 십 분 강해 이백십칠 번째 시간입니다. 오늘은 계시록 십사 장의 열아홉 번째 강해로 첫째 천사의 기별이라는 주제로 지난 회에 이어서 심판하실 시간이 이르렀다라는 주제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계시록 십사 장 칠 절, 그가 큰 음성으로 가로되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이는 그의 심판하실 시간이 이르렀음이니 하늘과 땅과 바다와 물들의 근원을 만드신 이를 경배하라 하더라. 첫째 천사가 심판의 시간이 이르렀다고 온 세상에 널리 알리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이것은 고대 이스라엘의 성소 제도 중 가장 엄숙한 절기인 칠월 십일에 있었던 대속죄일을 열흘 앞두고 전국의 나팔을 불어 예비하라 라고 알리는 칠월 일일의 나팔절과 같은 목적입니다. 유월절부터 시작해 오순절에 이르는 봄절기에 이어서 가을 절기의 시작은 칠월의 월삭인 일 일부터 시작됩니다. 예수님은 유대인의 절기 중 유월절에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으로 죽으시고 제삼 일인 요제일에 부활하셔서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셨습니다. 그리고 지상에서 사십 일을 계시다가 하늘로 승천하셨습니다. 그리고 열흘 후인 오십 일째 되는 오순절에 하늘에서 만왕의 왕으로 취임하셔서 이 땅에 사는 성도들에게 최고의 선물인 성령의 비를 풍성하게 부어주셨습니다. 이처럼 표상적인 봄 절기가 정확하게 그대로 성취되었습니다. 가을 절기의 표상도 그대로 성취될 것입니다. 이제 가을, 곧 추수기를 맞아 잘 익은 영혼들의 수확을 위해 예수께서 다시 오실 재림의 절기가 시작됩니다. 가장 먼저 나팔절이 있게 됩니다. 나팔절은 열흘간 전국적으로 심판의 날을 위해 백성들이 준비하도록 깨우쳐주는 날입니다.
다가오는 칠월 십일 대속죄일은 모든 사람의 운명이 결정되는 엄숙한 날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날 대속죄일에 성도들의 모든 죄가 도말되고 죄의 원흉인 사탄이 무저갱에 갇혀 유황불의 심판을 기다리게 됩니다. 그리고 천년기 후에 죄와 죄인들과 함께 사탄과 그의 부하들, 곧 악한 천사들까지 모두가 유황불에서 그들이 저지른 죄값을 치르고 결국에는 완전히 소멸되게 됩니다. 이것이 모든 절기와 표상이 가리키는 속죄의 완결판입니다. 요엘 이 장 일 절, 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나의 성산에서 호각을 불어 이 땅 거민으로 다 떨게 할지니 이는 여호와의 날이 이르게 됨이니라. 이제 임박하였으니. 구약 성경에서 여호와의 날은 일반적으로 심판의 날을 의미했습니다. 이날은 심판에 이어 의인에게 영생의 상급과 그리고 악인에게는 영원한 사망의 형벌을 집행하시는 것까지 전체적으로 모든 심판이 포함된 개념이었습니다. 이러한 심판의 기준은 하나님의 거룩한 십계명입니다. 요엘 일 장 십오 절, 오호라 그날이요 여호와의 날이 가까웠나니 곧 멸망같이 전능자에게로서 이르리로다. 심판이 베풀어지고 각 사람이 책에 기록된 대로 심판을 받을 때 사람들은 하나님의 율법의 권위를 지금 기독교계가 생각하는 것과는 전혀 새로운 빛 가운데서 우러러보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하늘의 질서를 무지, 무시했다는 것을 뒤늦게 깨달을 것입니다. 사탄이 아담과 하와의 눈을 어둡게 하고 혼란을 일으켜서 죄에 빠뜨렸던 것 같이 그는 오늘날도 많은 목회자들과 신자들의 눈을 어둡게 하고 이해력에 혼란을 일으켜 놓았습니다. 그것은 율법 폐지론과 율법 경시론입니다. 그리하여 교황권이 변개한 제사 계명을 그대로 따르고 있는 것입니다. 십계명은 거룩하고 위대하며 그 입법자이신 여호와께서도 거룩하시고 위대하신 분이십니다.
심판 때에 하나님의 율법의 모든 요구사항들은 거룩하고 의롭고 선하다는 인정을 받을 것입니다. 이 율법을 범한 자들이 하나님께 진 빚을 청산하려면 엄청난 셈을 치러야 한다는 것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는 하나님의 요구가 단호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결코 타협하거나 적당히 덮어둘 수 있는 성질의 것이 아닙니다. 아모스 오 장 십팔 절로 십구 절. 화 있을진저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는 자여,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날을 사모하느냐? 그날은 어두움이요 빛이 아니라 마치 사람이 사자를 피하다가 곰을 만나거나 혹 집에 들어가서 손을 벽에 대었다가 뱀에게 물림 같도다. 신실한 성도들에게 그날은 복되고 기쁜 영광의 날이 될 것이지만 하나님의 율법을 무시하고 죄와 연합하여 떠나지 않은 죄인들에게는 엄숙한 심판과 영원한 멸망의 날이 될 것임을 알리는 경고의 나팔이 울리고 있습니다. 대속죄일을 앞두고 전국에 나팔 소리가 울렸던 것처럼 심판의 때를 알리는 메시지가 계시록 십사 장 육, 칠 절에 전 세계적으로 선포된 것입니다. 다니엘 팔 장 십사 절에 예언된 대로 이천삼백 주의 끝인 천팔백사십사 년에 하늘 법정에서 성소 정결 사업, 곧 재림전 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이 심판을 앞두고 십구 세기 초부터 계시록 십사 장 육 절로 칠 절에 심판하실 때가 이르렀다라는 나팔이 울려 퍼지기 시작한 것입니다. 대속죄일에 성소를 정결케 하는 의식이 있은 후에 회개하여 용서받은 백성들의 죄의 기록이 완전히 도말되었던 반면 용서받지 못한 죄인들은 레위기 이십삼 장 이십구 절 그 백성 중에서 끊쳐질 것이라는 엄숙한 경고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사 장 십칠 절 십팔 절 하나님 집에서 심판을 시작할 때가 되었나니. 대속죄일은 오직 이스라엘 백성들만 해당되었듯이 이 재림전 심판은 그리스도를 믿는 신자들만 해당되는 심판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십팔 절 저를 믿는 자는 심판을 받지 아니하는 것이요 믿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의 독생자의 이름을 믿지 아니함으로 벌써 심판을 받은 것입니다. 주님을 영접하지 않은 사람들은 그분의 대속의 은혜를 거절했기 때문에 유죄 선고 아래 있는 것이며 그들은 의인들을 위한 재림전 심판에서 제외됩니다. 죄인들은 천년기 동안 악인 심판에서 그들이 받을 형량을 선고받게 됩니다. 사무엘상 이 장 삼 절 여호와는 지식의 하나님이시라 행동을 달아 보시느니라. 이 엄숙한 심판대에서 달아보니 부족하다라는 선고를 듣지 않게 되기를 주님은 간절히 바라시며 그래서 돌이키라고 호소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두려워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라. 그리고 창조주를 경배하라는 첫째 천사의 메시지가 온 세상에 울려 퍼지고 있는 것입니다. 이 말씀에 귀 기울이며 순종하는 분들이 곧 오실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는 그분의 참 백성들입니다.